전망대 보라고 나왔습니다. 어, 버스. 와, 타이밍 기가 막힌다. 구글에서 오십일 분에 온다고 했는데 지금 딱 오십일 분. 자, 버스가 옵니다. 이십 번 타고 내정거장 가서 내리면 돼요. 아로 오랜만에 관광입니다. 지금 열 시인데 완전 밝아요. 지금 시간 열 시. 자, 내려서 들머리를 찾아갑니다. 저기 저 위까지 걸어가야 돼요. 저 길 보인다. 할 수 있다. 사람 사는 길을 지나쳐서 갑니다. 여기서부터 이정표가 있는 데서부터 삼성 헬스를 켜고 가보겠습니다. 얼마나 넓은지 가봅시다. 우선 아직 사람 사는 곳을 지나가야 돼요. 얘도 경사가 엄청 있어요. 경사 오졌다리. 지금 시간이 열 시 십삼 분. 이렇게 하이킹 표시가 돼 있네요. 가봅시다. 이 좁은 길로 가네. 이 길이 맞겠죠? 여기에 천이백 개 계단이 있대요. 잘 갈 수 있겠지? <laughs> 지금 더워서 잠바를 다 벗고 반팔만 입었어요. 또 이렇게 이정표가 나옵니다. 이렇게 가봅시다.
벌써부터 view가 이뻐요. 이 말은 뻐덩이에서 꽤나 걸어 올라왔다는 거? 와, 해 진다. 해 걸려있다. 진짜 너무 이쁘다. 산책길이 나오네요. 이쁘다. 지금 열 시란 게 안 믿겨지시지 않나요? 우와. 우선 빠르게 집중해서 가볼게요. 이제 계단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돌계단이네요, 이렇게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이거 벌써 있다. 실파. 가는 길 해가 생각보다 빨리 져서 열두 시에도 안 진다고 했는데 잘하면 내일도 올 수 있어요. 이러고 안 올 수도 있고. <laughs> 아무튼 이따가 또 켤게요. 아, 이쪽은 계단길, 이쪽은 평지길. 저는 당연히 계단으로 가겠습니다. 벌써 이렇게 이뻐 보여요? 안 보이나? 너무 이쁜데 여기 가다 보면 계단 밑에 몇 계단 하나 써있어요. 아직까지 안 보이네. 이따가 몇 개 써졌는지 나올 때까지. 아, 알겠다. 칠백구십팔 개, 천이백 개. view 보이시나요? 와, 씨, 오졌다. 와, 해가 위에서 보니까 아직 안 떨어졌네요. 안녕. 나 열심히 가고 있어. 다 가는 것 같은데요? 아, 진짜 이쁘다. 안녕. 자, 천 개 남았습니다. 이제 백 개 남았어. 백 개 남은 view 보이시죠? 오졌다리. 사람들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계단을 찍고. 다 온 건가? 제발. 어? 뭔가 다 온 것 같아.
집이 보여요. 한 번도 안 쉬었어요. 램 뭐야. 다 왔다. 천, 천이백삼 개. 음. 계속 걸어가 볼까요? 얼마나 걸리는지 볼까요? 지금 시간이 지금 딱 삼십 분, 사십 분 걸린다 했는데 삼십 분 걸렸죠? <laughs> 케이블카가 여기 있나봐요. 아, 여기구나, 케이블카. 우와, 여기가 그 카페인가봐요. 카페는 이따 하고 땀 좀 식히고 view 좀 보다가 내려가야겠어요. 아, 저기 좀 더, 저기 좀 더 올라갈 수 있나봐요. 와, view 오졌다. 이건 카메라 안 담기는 것 같은데 옆으로 좀 가볼까요? 뭐가 있나 볼까? 이렇게 어디가 어딘지 알려주는 지도가 있네요. 음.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서 놀랐어요. 올라올 때 사람이 없었는데 다 왔다. 저 끝까지 가볼까요? 와, 덥다. 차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은데 이렇게 절벽 보이고 view를 한번 샥. View 오졌다리. 지금 시간 안 믿기시겠지만 열 시 사십칠 분 밤입니다. 너무 이쁘다. 안녕. 지금 추워서 경량 패딩 입었어요. 여기 옆으로 좀 더 오니까 트롬쇠 시내가 정말 끝에서 끝으로 다 보여요. 와, 어제는 숙소가 여기고 저기에 해변이 있어서 저기까지 걸어갔다 왔어요. 너무 이쁘다.